새벽을 건너온 하루가 이제 조용히 시작된다.
안녕하세요. 이른 새벽 첫차를 기다리는 여러분께 잠깐 이야기 걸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분들 중에는 이미 집을 나서신 분도 계실 거고, 알람 소리에 간신히 눈을 뜨고 출근 준비를 하고 계신 분도 계시겠죠. 오늘은 거창한 정보도 화려한 사건도 아닙니다. 그냥 첫차를 기다리는 사람들에 대한 조금은 느린 나레이션을 들려드리려 합니다. 아직 해도 뜨지 않은 시간, 창밖을 보면 도시가 깨어나는 소리보다 잠이 더 깊은 동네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버스 정류장, 지하철 입구, 편의점 불빛 아래에는 벌써 하루를 시작한 얼굴들이 하나둘씩 모입니다. 누군가는 눈을 제대로 못 뜬 대학생이고, 누군가는 작업복 차림의 기사님이고, 또 어떤 분은 나이 지긋한 직장인입니다. 겉으로 보면 다 비슷한 출근길이지만 조금만 들여다보면 각자 사정과 사연이 다른 사람들입니다. 어떤 분은 갑자기 집안 사정이 꼬여서 회사 근처에서 외곽으로 밀려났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아이들 학교를 옮기지 않으려고 본인이 대신 새벽길을 선택했을 수도 있고요. 또 어떤 분은 회사가 멀리 이전해 버렸는데 나이 생각하면 쉽게 이직도 못하고 그냥 묵묵히 버티는 길을 택했을지도 모릅니다. 이유는 다 다르지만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누군가를 위해, 그리고 내 삶을 이어가기 위해 하루에 세 시간을 통째로 길 위에 올려놓는 사람들이다 라는 점입니다. 하루 세 시간, 출퇴근에 쓰는 시간. 숫자로는 그냥 세 시간일 뿐이지만 그 안에는 꽤 많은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가장 먼저 잠입니다. 알람을 여러 개 맞춰두고도 한번 잘못 눌렀다가 첫 차를 놓치면 하루 전체가 꼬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 분만 더 자고 싶은 그 작은 행복을 조금씩 포기하며 살아갑니다.
다음은 사람들입니다. 퇴근길에 친구들에게 연락이 옵니다. 한잔하고 가자. 하지만 나는 말합니다. 나 너무 멀리 살아서 오늘은 안 되겠다. 그 말을 몇 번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 약속 자체가 줄어들고 연락도 조금씩 뜸해집니다. 회사 사람들과의 회식도 비슷합니다. 한두 번은 먼데 사니까 얼른 들어가요 하고 웃어 넘기지만 계속 빠지다 보면 중요한 이야기, 중요한 자리에서 조금씩 멀어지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몸과 건강도 빠질 수 없습니다. 지하철에서 서 있는 시간, 버스에서 꾸벅꾸벅 졸아가며 버티는 시간, 허리, 무릎, 어깨, 목, 어딘가 하나쯤은 항상 뻐근해져 있습니다. 병원에 가야지 생각하면서도 주말이면 밀린 집안일, 밀린 잠이 우선이라 또 한 주를 미룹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만의 여유입니다. 운동도 좀 해보고 책도 한 권 읽어보고 취미도 하나 가져보고 싶지만 집에 들어오면 샤워하고 밥 먹고 잠깐 휴대폰만 보다 보면 눈이 천근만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게 되죠. 그래, 오늘은 그냥 쉬자. 이 오늘이 일주일이 되고 한 달이 되고 어느새 몇 년이 되어버리기도 합니다. 이렇게 포기한 것들을 하나씩 떠올리다 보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나는 맨날 잃기만 하는 것 같다고요. 그런데요, 조금만 각도를 달리 보면 우리가 지켜낸 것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아이들 학원비, 부모님 병원비, 매달 밀리지 않게 내는 월세와 관리비, 집안의 밥상, 그리고 당연한 하루라고 부르는 이 평범한 일상까지, 이 모든 건 누군가의 새벽과 누군가의 출퇴근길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들입니다. 미처 티를 내지 못해서 그렇지 우리 모두는 꽤 오래, 꽤 성실하게 자기 자리에서 버티고 있었습니다. 나이가 조금 더 들고 나니 이제는 새벽에 눈이 떠져도 굳이 첫 차를 탈 일은 줄었습니다. 그 대신 가끔 일부러 집 근처 역까지 산책을 나가봅니다. 아직 어두운 하늘 아래 젊은 얼굴들이 서 있는 걸 보면 옛날 생각이 납니다. 나도 저 나이 때 저랬지. 비몽사몽 눈 비비면서 커피 한 모금에 의지해 출근했었지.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게 얼마나 치열한 일이었는지. 이제 와서 돌아보면 그 시절의 나도 지금 첫 차를 기다리는 당신도 참 열심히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혹시 요즘 이런 생각 들지는 않으신가요? 언제까지 이렇게 다녀야 하나? 나만 이렇게 힘든 것 같다는 생각. 시니어의 입장에서 조심스럽게 한마디만 건네보겠습니다. 첫째, 당신은 분명 대단한 사람입니다. 누군가는 당신의 월급으로 밥을 먹고 누군가는 당신의 출근 덕분에 오늘 하루를 버틸 수 있습니다. 둘째, 그래도 나를 완전히 잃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출근 전에 스트레칭 오 분, 지하철에서 눈 감고 호흡 정리하는 삼 분, 퇴근길에 하늘 한번 올려다보는 짧은 시간. 그 짧은 시간들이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걸 막아주는 작은 기둥이 되어줄지도 모릅니다. 셋째, 포기한 것들만 세지 말고 오늘 하루 지켜낸 것들도 가끔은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그래도 오늘 나는 또 한 번 버텨냈다고요. 지금 이른 새벽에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께 마지막으로 이렇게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첫차를 기다리느라 수고 많으셨고 또 긴 하루를 향해 걸어가시느라 정말 애쓰고 계십니다. 당신이 느끼는 그 피곤함과 무기력, 그리고 가끔은 이유 없이 올라오는 서운함까지 다 이해합니다. 오늘 하루만큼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시면 어떨까요? 그래, 오늘도 잘 버티고 있다. 나는 생각보다 꽤 괜찮은 사람이다. 이 느린 나레이션이 당신의 출근길에 조금이나마 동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쉬어가는 시간이 필요하실 때 언제든 다시 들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잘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